어, 왜
그래.
무슨 소리야? 어, 진짜 너무 비매너야.
아니, 아니, 오케이를 엄마가.
엄청 따뜻한데 날씨? 안녕. 하트 만들어 보세요. 정열적인 카메라 무빙. 와, 엄마 아빠 귀엽다. 아빠 밤을 몇 개를 먹는 거야?
지금 열다섯 개.
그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나는 밤이 너무 좋아.
햇빛이.
아, 너무 맛있어.
홀인원! 홀인원! 아!
와, 거의 가까이 갔다.
야, 근데 진짜 잘 쳤다, 아빠.
어, 또 오른쪽 간다.
또 저리 치네.
아쉽다.
자꾸 저쪽으로 치.
아, 오른쪽이 좋대.
아니야, 올라갔어.
어, 오케이, 나이스.
Good shot!
홀인원이다.
와, 너무 잘 맞았는데? 와!
너무 컸다. 너무 잘 맞아가지고.
좀 컸다, 그러니까.
Good shot.
Good shot.
왼쪽.
홀인원이다.
오, 나이스.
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니어야, 니어.
우리 딸 니어입니다. 아, 정말 잘 쳤네요. 아,
먹어.
운동한, 운동한 사람.
프로 쳤는데? 잘 쳤는데?
가라, 더 가라, 더, 더, 더!
이야, 나이스.
오케이, nice par.
야, 저건 오케이가 아니다.
한 번 더.
네가 지금
아, 정말.
되게 멋있어. 세인트앤드류스 모델 같아.
저거 귀 막으면 더 이쁘다?
한번 막아줘봐.
내려봐. 저거 진짜 멋있다니까, 내리면. 옆에만 내리면 돼. 그래, 저렇게.
아, 멋있네.
예쁘잖아. 더 예쁘잖아.
진짜 세인트앤드류스 모델 같다.
또 걷어 올리고 나.
자꾸 밀으래. 뭘 밀어, 밀기는 때려야지, 골프가. 아니, 뭘 밀어, 밀. 이게 무슨 뭐 니아까야? 이게? 봐봐. 내가 때리는 걸 봐. 골프 때리는 게. 미는 게 아니야. 때려야지, 이렇게.
Good shot.
어? 때려야지, 이렇게. 이거 빼지 마봐. 그럼, 밀지만 마. 때려야 돼. 네 맘대로 쳐, 그냥.
Good shot!
그렇지! 나이스! 어우. 아빠 옆으로 났다.
잘 갔어요.
아, 똑같다, Good shot!
Good shot! 어, 바람 때문에.
Wow! 스케이프 삼 번. Good shot! Wow. 정말 잘 쳤다.
귀엽냐?
귀여워, 곰밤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이거 진짜 대박!
와!
와!
와, 땅 옆에 바로.
아빠 대박!
저 아, 아하, oh my God, 벙커!
Good shot!
Nice out. 아, nice approach. 오! 오빠 무슨 퍼트야?
버디. 야, 우리 오늘 진짜 버디가 하나도 안 나왔어.
버디 좀 찍어봐. 아빠가 정말 버디 해줄게. 아, 이거 정말 정말 대충 쳤네.
집중해.
아, 또 왜 이러세요, 오늘?
아빠랑 나랑 빼지, 엄마 내가 크게 빼.
Nice par.
자, 우리 지안이 버디 퍼트입니다.
와!
아, nice birdie! Nice birdie! 지안이 nice birdie 해줘.
Nice!
아, nice birdie. 와, 아가, nice birdie. 다 오케이.
이게 제가 버디를 했어?
우리 지안이가 다 오케이 해줬어요.
Par three.
야, 아빠가 하와이를. 하와이!
택도 없죠? 넘어갔다, 아빠. 오. 와, good shot!
Good shot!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아, 아, 근데 너무 잘 쳤다.
아,
오, 잘했어.
Nice! 오른쪽인가?
오른쪽.
에이, 또 짧았네, 오른.
잘 괜찮아요. Good shot!
너무 오른쪽 같다.
됐다.
좋다.
아, 아깝네.
퍼터도 있어요?
어.
오, 잘한 것 같은데? 오. 어.
약하게 했는데도 이게 그린 스피드가 삼 점 영 가까이 나오니까, 아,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아, 더럽게 못 치네. 아, 씨, 짜증나, 씨.
아빠 따라와.
못 따라가, 씨.
가지고 따라와, 빨리.
못 따라간다고. 아.
한번 찍어 와서.
엄마 버디! Nice 보기. 아, nice 보기. 진짜 오리지널 버디가 나오신다.
진짜 오리지널 버디다. 아들.
어, 잘했다. 가가가가가가. 아깝다.
고추는 아깝다.
Nice 파.
Nice 파. 프랑케. 여기 조금 더 셌으면 여기 타는 건데. Nice 파.
Nice 파.
와, 우리 아들. 우리 아들.
Nice 파.
아!
그럼 아빠랑 나랑 동점이지?
아빠랑 동점이야.
그럼 아빠 우리 반반하자.
안 해, 새끼야.
반반이 어딨어, 이 자식아.
야, 그럼.
와, 밤 되니까 이쁘다. 아하.
여기 검은색 부분 있는 부분이 방어고요.
네.
옆쪽에 빨간 부분이 감성돔, 그리고 여기 좀 하얀 부분이 참돔으로 세 가지 종류 준비되었습니다.
아,
뭐 먹을래? 맥주 먹을래? 뭐 먹을래? 자기.
고구마. 네. 맛있어? 고구마.
우리 가족 사랑해요.
Love you.
우리
조금만 입만 돼. 와, 맛있겠다. 차리고 대표님께서 진짜 정식으로 잘해주면 고맙지. 제가 정말 해주네. 응, 이거 맛있다, 대박.
김치가 그 깍두기가
지안이 진짜 소개시켜줬어. 재밌겠다.
뭐 봐, 뭐 본 건데?
맨날 맨날 바로바로 오시는 거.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뭘 본 거야?
배가 진짜 많이 나셨다. 자, 여기는요? 아, 더러워. 아, 이건.
어때?
그러네.
올려봐. 이거 올려봐, 이렇게.
어, 엄마가 제일 잘 어울려.
와, 엄마 제일 잘 어울린다.
제일 잘 어울린다. 그거 그 오늘 쓰고 엄마 가져가라.
아.
그래.
응.
아.
아, 영상이야?
내 머리, 머리를 보고.
귀여워. 귀엽다, 단지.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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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귀엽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아빠, 아빠는 아빠가 멋있다고 생각해?
저요?
네.
아, 당연하죠. 그거 말이라고 해요?
꽃중년이라고 생각해?
꽃중년 시니어 모델이에요. 맞습니다.
누가 아빠 보고 리차드 기어 같대?
네, 리차드 기어의 프리티 우먼의 주인공 리차드 기어.
그럼 프리티 우먼 노래 들려주세요. 시작!
프리티 우먼, 따랄라랄라 프리티 우먼.
프리티 우먼. 천상의 계단.
뒤로 좀 올라가 봐, 여보야.
상에서 다시 만나면
찍어줄게. 저 위에 뭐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좋은데. 해봐.
그대를 다시 만나면 함께 할래요.
하이파이브.
여보, 저거 뭐야? 저 위에 저거.
뭐? 어?
아빠 말.
마스크다.
거기 서봐, 여보. 거기 서봐. 거기 서봐.
그건 뭐야?
와! 아! 하지 말래, 하지 말래.
내 이름 몰라.
이름 몰라.
한 번만 더 들어가 보면 돼.
야, 우리 태욱이 대단하다. 아. 새해 복 많이 받고 우리 딸 아들 건강했으면 좋겠고 늘 우승합니다.
아.